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불꽃남자 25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SI 개발 업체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여러분들이 남기신 댓글이나 여러가지 의견들을 들어보니까 SI 업체와 솔루션 업체에 대해서 궁금하신데 그 내용을 듣는 정보들은 거기서 일하는 사람들이 놓인 처지와 상황에 대한 의견들, 아 힘들어 오지마, 아니면 뭐 이런 식의 의견을 듣다 보니까 그 의견을 가지고 이 사람들이 일하는 환경이나 상황이 어떤 건지를 역으로 상상하려고 그러니까 너무 안 잡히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반대로 개별에 다니는 사람의 의견이 아니라 전체적인 사업 구조와 상황에 대한 설명을 하면서 여러분들 스스로 아, 이런 상황이면 이런 생각들을 하고 이런 상황에 처할 수 있겠구나 라는 것들을 알려드리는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제부터는 제가 원래 설명하는 방식으로 PPT 설명을 드리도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불꽃남자 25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은 SI 개발 회사에 재직 중이거나 희망하시는 분들에게 SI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을 드릴 텐데요. 먼저 SI 개발 회사란 어떤 곳이고 그런 회사의 구조적으로 어떤 구조인지, 그리고 회사의 구분이 있어요. 이것도 지난번에 말씀드린 다른 사업처럼. 그래서 그런 구분과 발전 방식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실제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SI 개발 회사의 개발자들이 어떻게 일을 하는지에 대한 설명을 순서대로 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SI 업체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 자세한 자료는 제 별도 자료에 SI와 솔루션 비교해서 그 자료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SI라는 것은 집 만들기를 비유한다면 고객이 뭘 만들어 달라는 걸 구체적으로 건설업자에게 요청을 하면 건설업자는 고객이 원하는 대로 해당 집을 만들어 주게 되는데요. SI 개발이 비슷해요. 뭔가 가지고 있는 상황이 아니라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고객의 요구사항을 듣고 고객이 원하는 대로 시스템을 개발해 주는 것을 SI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SI 개발하는 업체를 당연히 SI 회사라고 하겠죠. 네, 그래서 이 SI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면 가장 중요한 게 회사의 구조를 먼저 아셔야 돼요. 구조가 그 중년의 사장님이라고 제가 표현을 했는데, 왜냐하면 IT를 하면서 이것저것 고객사들을 많이 만난 분이 아, 내가 회사를 차려야지 하고 제일 먼저 쉽게 차릴 수 있는 게 SI 회사예요. 그래서 보통 30대에서 50대 중반의 사장님이고요. 일을 하면서 친해진 사업관리 담당자와 개발팀장을 뽑아가지고 회사를 시작을 하고요. 이제 회사가 커져감에 따라서 추가적인 영업을 만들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이렇게 2명 정도가 영업을 하는 구조로 만들고요. 개발자는 수가 굉장히 늘어나요. 큰 프로젝트 할 때는 개발자를 많이 뽑았다가 뭐 프리도 있고요. 뽑았다가 줄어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지원팀 이런 형태로 이제 사업 구조가 되는데, SIS 회사의 규모는 보통 100명에서 200명 사이가 많고요. 적은 데는 10명에서 50명 규모도 있는데, 여기서 이제 이 숫자를 보실 때 솔루션이나 다른 회사는 100명, 200명 있는 회사라 그러면 회사에 이 100명, 200명 자리가 있는데 SI는 대부분 나가서 일하기 때문에 핵심 멤버 중간에서 관리하는 한 10명에서 20명을 제외하고 나머지 인력들은 되게 오가는 형태의 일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요. SI 회사는 일단 기본적으로 개발자를 다 중요하게 여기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개발자들을 다 관리를 잘해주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이런 개발자를 관리하는 구조를 기준으로 제가 세 개의 카테고리를 나눠서 설명을 드릴 거고, 그 회사의 스타일 및 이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개발자를 어떻게 대하고 장단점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세 개의 회사로 구분할 수 있고, 첫 번째 인력 소싱형 회사는 SI의 초기 단계 회사입니다. 아직 큰 프로젝트를 따서 전체적으로 관리할 만한 역량이 안 되니까요. 남들이 딴 프로젝트, SI 프로젝트에 이런 파트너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SI, SM 인력을 계속 그쪽에 보급을 하는 거죠. 책임을 지지 않고 인력을 보급하는 중심의 회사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이게 좀 발전이 되면 일반 SI 회사가 되는데, 이제 내가 좀 역량이 되는 거예요. 회사가 컸으니까. 그러면은 전체 프로젝트를 자기들이 수주하고 프로젝트를 처음부터 끝까지 관리하는 일을 하는 거죠. 그리고 솔루션 회사는 이제 이게 일반 SI 회사가 여기서 멈추기도 하고 솔루션 지향형으로 변하기도 하는데, 특정 분야의 SI 프로젝트를 많이 하다 보면은요, 프로그램이 많이 만들어지잖아요. 그 프로그램을 잘 정비해가지고 솔루션화해서 자기네 회사를 솔루션으로 변화하는 회사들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좀 이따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개발자를 대하는 태도를 보면, 여긴 당연히 사람만 집어넣으니까 이 사람 넣고 빼는 인력 관리만 잘하면 돼서 개발자들을 고급 인력 노동자 정도로 생각을 해요. 그래서 비율을 잘 맞추지만 관리할 생각은 없는 그런 게 있고, 힘들면 나가면 다른 사람을 채우면 된다. 요 생각이 좀 강한 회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반 계속성과 솔루션 회사는 일단 프로젝트라든 뭐라든 간에 개발의 핵심 인력을 되게 중요하게 여깁니다. SI 회사는. 그리고 나머지는 이 이직이나 이런 것들도 잦고 또 역량이 안 되면 빨리 빼기도 해야 되니까 이 핵심이 아닌 사람에 대한 관리는 좀 소홀해져요. 그래서 이런 SI를 하려면 기본적으로는 회사를 기본적으로 잘 선택을 하고 핵심 인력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핵심 인력이 되고 나면 많은 이점을 가질 수가 있다는 거. 그래서 이제 장단점은 이런 인력 소싱 회사는요, 회사로부터 배우는 것도 별로 없어요. 내가 심지어 같은 회사 사람을 만날 기회도 없고요. 한 1년 일하다가 다른 데로 가는데 내가 이 회사에 다녔나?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어요.
근데 단지 SM은 좀 잘 잡으면 편한 대로 가기도 하고 장기적으로 들어가기도 하는데 사실 발전의 부분으로 보면 좀 위험하죠. 그리고 일반 계속성 SI는 여러분들이 가장 흔히 알고 있는 SI 회사의 모양이고 많이 바빠요. 하지만 이제 경험치는 좀 쌓이는 회사고요. 그리고 이제 솔루션 회사는 특정 분야의 솔루션을 하는 회사다 보니까 그 개발 능력 플러스 그런 업무에 대한 능력도 들어가고, 개발해서 솔루션으로 넘어가니까 개발 능력도 갖추고 솔루션 능력도 갖출 수 있는 조금 어떻게 보면 가장 바람직한 회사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서 추천을 드리면, 인력 소싱형 회사는 가면 안 돼요. 그리고 가능하면 자기가 갈 수 있으면 일반 소싱형 회사보다는 일반 SI 회사로 가고요. 그 다음에 이 솔루션 지향형 회사로 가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이 회사를 구분하는 법은 제가 별도 컨텐츠를 한 번 더 드릴게요. 자, 근데 이 SI 회사가 그냥 멈춰 있지 않아요. 점점 발전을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SI 사업을 시작하는 단계가 되고요. 그때는 초창기 멤버 몇 명 가지고 알고 있는 고객사하고 협의를 해서 진행을 하고, 보통 이제 사업을 하면서 SI 사업을 하는 노하우를 많이 쌓죠. 근데 이때는 이제 인력 소싱 위주의 업무를 많이 하고요. 그리고 이제 열심히 SI를 발전시켜요. 그래서 하는 일의 규모도 좀 더 발전시키고 레퍼런스도 발전시키고 우리 회사의 영역도 만나고, 그러면서 이제 여러 가지 산업군을 만나게 되는데, 이제 이걸 하다 보면 막 이것저것 한다기보다는 보통은 그 중에 자기들이 강점이 있는 산업군에 그 SI 사업이 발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규모가 큰 SI 분야를 하면서 특정 사업 분야에 좀 강자가 되어가고, 그러면서 그 사업 분야에서 하는 개발들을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솔루션, 그러니까 프로그램이 많이 남는 거예요. 근데 이 프로그램을 그냥 버리기 너무 아까우니까 정비하고 다듬어 가지고 다음부터 팔 때, 처음에는 고객이 만들어 달라는 대로 SI로 갔지만 그 다음 사업을 할 때는 우린 이런 솔루션을 들고 있으니까 이 솔루션 회사입니다. 이 솔루션을 사시고 커스터마이징을 하세요 하는 솔루션 회사처럼 변하기 시작하고, 나중에는 SI와 함께 솔루션을 하는 회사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많이 보면 헷갈리는 게 SI 회사인 것 같기도 하고 솔루션 회사인 것 같기도 하다고 하면서 회사는 솔루션이 있는데 SI를 한다. 이게 구분이 되는 게 아니라 이러한 발전 관계의 2단계를 거치기 때문에 SI 회사가 솔루션을 갖게 하는 경우가 있죠. 다른 경우는 솔루션 중심으로 발전하는 게 있는데 그건 제가 또 다른 설명으로, 다음 설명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예를 들자면 SI 업체에 시작할 때는 그냥 SI 개발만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진행을 하다 보면 회계나 구매나 이런 시스템들을 많이 개발하게 되고, 그러다가 특정 회사의 구매관리 시스템 좀 프로젝트를 크게 따는 거예요. 프로그램 만들어 보니까 이제 우리는 구매관리 시스템을 갖고 있는 회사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쓰지 못하니까 조금 그 투자를 해서 개발해갖고 솔루션을 시키고, 우리는 구매관리 시스템 솔루션 회사인데 SI도 합니다. 이런 식으로 회사가 발전합니다.
자, 근데 이제 다음 장에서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 하시는 거에 제가 대답이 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자, 개발자 생활을 하는데 SI 하는 사람의 정보가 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정말 죽을 것 같고 오지 말라고 그러고, 아니야 이거 생각보다 괜찮아 하라 그러고, 여기는 또 야 이건 개발이 아니라 인력시장인데, 이 의견이 다른 게 SI 업체가 계속 발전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회사는 이 모든 걸 아우르는 상황이 아니라 이 중에 한 단계에 있는 거죠. 그래서 SI 사업 시작에 있는 단계에 있는 개발자분들은 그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고, 솔루션 발전 단계에 있는 회사는 또 자기가 그걸 하고 있으니까 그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처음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일관성이 떨어진 것처럼 보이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구조에서 꼭 설명을 하는 게 이러한 단계별로 있고, 이 단계 상황에서 개발자들이 처음에는 이제 회사가 좀 망할까 봐 걱정이 돼요. 그리고 산만하고. 근데 또 바쁠 때는 돈을 쫙 벌어들이니까 너무 힘들게 일을 하고요. 근데 또 한가해지면 또 이제 급여가 안 나오는 상황이 생기고. 그래서 이게 이제 이런 단계의 사람들이고요. 그리고 발전하는 단계에서는 일이 이제 좀 여유가 생겼어요. 아는 고객사들도 많이 생겼고, 그래서 계속 열심히 일을 하고 바쁜데, 이제 회사는 망할 것 같진 않은데 일이 너무 바쁘니까 정신없고 힘든 그런 회사 구조고요. 이 다음 단계의 특정 분야의 전문도 비슷해요. 비슷한데 이제 사업에 대해서 좀 알게 되고, 회사는, 그리고 개개인의 사업의 멤버들은 그 정보들이 공유되니까 이제 그 바쁘지만 다른 생각을 하는 거죠. 우리가 좀 더 발전해야 되지 않냐? 아니 내가 좀 발전해야 되지 않냐? 우리는 개발자들을 키우는 그런 게 안 돼. 막 이런 생각들을 하는 단계예요. 그리고 솔루션화하게 되면 이때부터는 이제 구조가 완전히 바뀝니다. 뭐냐면 핵심적인 구조가 바뀌는 게, 솔루션으로 돈을 벌려면 연구개발 조직이 무조건 있어야 돼요. 왜냐? 연구개발 조직이든 아니면 그 업무에 대한 R&R이 없으면 솔루션을 만들어가고 발전시킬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파트가 SI 파트나 솔루션 파트로 세분화되고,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내부적으로는 개발 그 조직의 그 성과나 공부나 이런 것들을 평가하고 막 이런 것들에 대한 준비가 됩니다. 하지만 여전히 바쁘고요. 그리고 SI를 하는 솔루션 회사 같은 경우는 SI가 이제 이게 만약에 솔루션이 잘 팔리면 이런 회사는 제가 개인적으로 참 어떻게 보면은 여러 면에 있어서 균형적으로 좀 좋은 회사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단계에서는 이제 그 뭐라 그러죠? 내가 그 좀 더 여기서 발전을 할지, 사실 이 단계를 거쳐서 이 회사로 왔고 여기서 경력을 한 4, 5년 정도 쌓으면요, 다른 데 웬만한 데서 반겨요. 그래서 이런 구조의 그 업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제가 준비된 자료는 여기까지고요. 간단한 마무리말로 전체적인 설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떻게 이제 그 SI 회사에 대한 구조적이고 그 단계에 대해서 이해가 좀 되셨나요?
제가 오늘 설명에 대해서 이렇게 구조와 발전 단계, 그 속한 사람의 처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게, 여러분들이 지금 뭐 유튜브를 통해서라든지 아니면 블로그든 아니면 설명을 통해서 들은 대부분은 그런 단계에 있는 여러 개발자분들의 이야기를 듣는 거예요. 근데 이분들은 자기의 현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는데 아까 말한 것처럼 이게 전부 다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제 영상을 보고 전체를 보면서 아, 이 사람은 이런 단계에 있어서 이런 의견을 주는 거구나 라는 것들을 판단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도 아, 그러면은 SI 회사라서 무조건 좀 안 좋은 게 아니라 SI 회사를 자세히 들여다보면서 아, 그 중에 이런 회사는 가볼만 하고 지원해볼만 하겠구나 라는 판단을 하시는 좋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제가 이제 조만간 실질적으로 실제 그 웹이나 이런 검색을 통해서 어떤 회사를 어떤 식으로 확인하고 찾아가는 게 좋을지를 좀 제가 컨텐츠를 만들어서 공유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불꽃남자 25였습니다. 구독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좋은 컨텐츠로 앞으로도 함께 할 거니까 댓글과 좋아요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